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통나무집 닭갈비 밀키트. 춘천 닭갈비의 맛 그대로 집에서 즐기세요. 푸짐한 2인분 닭갈비를 30,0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조리하여 특별한 한 끼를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닭갈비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통나무집 닭갈비 밀키트 1인분으로 춘천 닭갈비의 맛을 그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6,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오뚜기 인기덮밥과 카레, 짜장을 한 번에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 6가지 맛, 푸짐한 구성에 놀라운 할인까지. 춘천 닭갈비 덮밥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춘천 통나무집 닭갈비 밀키트 3개. 매장에서 맛보던 닭갈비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세요. 신선한 재료와 특별한 양념으로 1인분씩 포장되어 더욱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고 맛있는 닭갈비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오늘 바로 출발하는 춘천식 수제 꿀닭 닭갈비 1kg 10개. 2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신선하고 맛있는 닭갈비를 만나보세요. 춘천 닭갈비의 풍미를 집에서